결함을 범하면 현명을 나가요.
그렇죠. 과오가 있으면, 네.
예. 근데 가오 없는 사람도 나가는 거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우선 일반 노동자들은 그 대상이 안 돼요. 안 되는데 북에는 금요노동이라는 게 있어요.
음,
모르죠?
네, 뭐, 아, 처음 들었는데?
금요일에 하는 노동이라고 해서 금요노동이에요.
아, 금요노동.
예.
아, 네네.
즐거운 금요노동 뭐 이런 노래도 있어요. 근데 북의 금요노동이 진짜 즐겁거든요.
네네. 어, 아, 그래요.
정말 재미나요.
<laughs>
왜냐면 그 사무원들, 간부들, 손기간 간부들이 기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부들이 노동을 일주일에 한 번씩 노동을 하라고 해서 나가거든요.
네. 음,
나가는데 삽곡갱이 들고 뭐 일을 하는데 나갈 때면 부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완전히 명절처럼 도시락을 싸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도시락 싸가지고 나가서 어전에 일하고 도시락 먹으면 널고 뭐 하다가 또 일하고 들어오고.
음,
그래서 사람마다 이렇게 바람을 쐬는 날이잖아요.
음,
막 책상에만 있으면 힘들죠.
음.
그래서 금요노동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유머도 있어요. 금요노동에 대한 유머도. 뭐냐면요.
<laughs> 뭐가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저런 애 이야기하다가 무슨 이런 소리 하세요.
<laughs> 아, 기대된다. 네.
뭐냐면 북에는 강제노동, 의무노동, 금요노동.
음, 음. 금요노동. 네.
예. 근데 강제노동이란 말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북에 강제노동 시킨다.
네, 그렇죠. 네.
그런 강제노동 아니에요.
음.
남자나 여자나.
아,
자기 집에도 가서 부인이나 남편하고 자는 거는 강제노동이라고 그래요.
아, 여기서는 의무방어전이라고 하죠.
아, 강제노동이고 자기 정부하고 하는 거는 의무노동이에요.
네. 바람 피는 건 의무노동이야?
의무노동.
어.
거기서 좀 더 스릴 있게 좀 더 또 다른 바람 피우는 거는 금요노동이에요. 또 새로운 여자 만나는 건.
아, 그럼, 아, 그래서 금요노동은 그런 어떤 설레임과,
항상 설레고 항상 새롭고 항상 좋죠.
아, 한 낯선 즐거움. 네.
예, 새로운 기분이죠.
네.
그래서 아, 어느 적에도 강제노동 당해야 되겠네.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
음, 네.
그래, 야, 아, 금요노동. <laughs> 그래서 금요노동 하게 되면 그런 재미난 일화가 있어가지고 우리 흔히 사람들이 야, 너 강제노동 하냐?
음, 아,
의무노동 하냐? 이런 말이 있거든요.
강제노동, 의무노동, 금요노동.
<laughs> 금요노동.
빨리 남북이 이게 교류가 활발해져서, 야, 너 어디까지 노동해봤니?
네.
뭐 이런. <laughs> 네?
무슨 노동 하세요?
저는 늘 자발적으로 기뻐합니다.
<laughs> 강제노동, 강제노동.
늘. 네.
아, 그래요?
<laughs>